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도쿄에 있고요. 여기 이 주말이에요. 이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좀 숙박이 비싸요. 그러니까 미리 예약하면 모르겠는데 저 같은 이 배낭 여행객들한테는 미리미리 예약할 수 없으니까 일주일 전에 한다 해도 비싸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DVD방이나 넷카페를 좀 숙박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어차피 내일도 뭐 호스텔이나 게스트하우스에서 못 자요. <laughs> 방이 없어요, 방이. 혼자 왔는데 10만원 넘는데 자는 건 그렇잖아요. 돈도 너무 아깝고 그래가지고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해요. 사실 이전에 있는 곳에서 사전 점검은 끝냈고, 왜냐면 설명을 해야 되니까 알고 설명하는 게 낫잖아요. DVD방 같은 경우에는 예약이 안 돼요. 자는 거는 거의 보통 이제 9시부터 9시까지인데 12시간. 근데 일단 예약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전에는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가서 방을 잡아야 되는데, 아, 여기입니다. 여긴 다르네. 8시부터 10시네. 아, 좀 더 일찍 올걸. 그럼 자리가 없는 건가? 일단 저렇게 돼 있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はい、こんばんは。
寝ます。
あ、寝るのは、2階。2 floor, 2 floor.
2 floor?
あ、 second floor.
Second floor?
寝ます。寝れる。
일단 여기 뭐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겠지만은 다 그런 거예요. 섹시한 누님들. 참. こんばんは。
はい、こんばんは。順番。 No smoke?
아?
Smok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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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moke.
Room type.
No smoke 部屋はありますか？
OK。
아우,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One, two.
あ、two, あ、2番 please.
Two.
あ、2番お願いします。
インターネットの
インターネットは、あ、大丈夫です。
OK。はい。お時間はコース。
コース。あ、これ、
10時まで。
12時から、明日10から、あ、10まで。
うん。明日10時まで。
あ、10時まで。はいはいはい。
2600円。
はい。でも、VRは、いくらですか？
VR 別、別途。VR は別途。
아, 그렇지. 아니, VR 야동 보는 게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아, 그렇지. 아, 그래, 맛있다.
OK？
아, 今ない、今ない。
よし。コースはこれで OK？
はい、はい。
OK。はい。
はい。 4 floor. 아, 4 floor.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멘? 아유. 일단 뭐 여기는 다 이런 식으로 최신 DVD랑 뭐 DVD 이런 게 있어요. 다른 거 없나? 아, 뭐 여기 보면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던데. 그 뭐야, 아니, 애니메이션. 여기 드라마나 이런 것도 있어요. 아, 근데 뭐 내가 아는 걸 봐야지. 탑건? 탑건 매버릭이 제일 최근 거네. 그냥 가방 좀 놓고. 8시부터 10시까지 2,600엔이에요. 뭐 25,000원? 그냥 거의 뭐 체크인만 늦을 뿐이지 거의 비슷해요, 가격은. 더 좋은 거는 뭐 혼자 룸을 쓴다는 거? 샤워도 가능해요, 여기서. 샤워도 가능하고 솔직히 이게 배낭여행자들한테는 최고예요. 뭐 워낙 비싸서 숙박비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뭐 안 졸죠? 아니, 4층이라면 요니라 하지 않았나? 3층이 3층이었네. 아, 내가 멍청한 거지. 계단으로 가야겠다. 불을 켜면 뭐야, 이건가? 방은 참 아늑해요, 여기가. 너무 좋아 진짜. 시계. 그리고 보면 이렇게, 어휴 어휴씨, 이런 식으로 자는 데가 있어요. 좁아 보일 수도 있지만 이거 뭐야, TV 밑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누워도 자리는 충분합니다.
이게 쭉 누우면 딱 돼요. 제가 키가 177인데 180까지는 여기서 발 뻗고 누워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편하다. 좀 쉬다가 그러면 VR로 보는 그 야구 동영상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남성용 물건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오면은 이걸 얘기 안 했네. 이 키랑 빌지랑 같이 줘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물티슈랑 콘돔은 왜 준지 모르겠어. 콘돔을 주고, 여기 옆에 휴지 있고, 휴지 왜 있는 거지? 코 풀려고 있는 건가? 아니 뭐 슬픈 영화 보면 또 눈물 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있습니다. 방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좀 쉬다가 한번 보겠습니다. VR 빌렸습니다. 이게 사용 설명서인데 이게 일본어, 한국어, 영어 다 돼 있어요. 요거는 커버. 와, 이거 이렇게 하니까 진짜 변태 같네. 와, 씨. 야구 동영상을 보는 거는 나쁜 행위가 아닙니다. 가격은 800엔에 1시간. 근데 이게 제가 숙박을 하니까 800엔인 거고, 아니면 더 비싸요. 그냥 이것만 하는 거면, 이것만 보는 거면 1300엔 정도? VR 이렇게 오래 걸리니. 그리고 이게 그 화질이 4K랑 4K 아닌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고화질로 보고 싶죠. 300엔 차이 정도 나는데 한 뭐 2,500원 정도 차이 나요. 그건 뭐 본인 선택입니다. 저는 4K로 했습니다. 오, 더. 와, 이게 와, VR은 진짜 제가 뭐 처음 보는데 이렇게 여기 터치하면은 뭐 볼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드라마나 그거구나. 와, 이렇게 하면은 내리는 거, 이렇게 하면은 올라가는 거, 스크롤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냥 보시면 돼요. 그냥 뭐 이걸로 이쪽 터치하는 걸로 다 해결된다 보시면 돼요. 와, 뭔가 신기하다. 이게 VR이구나. 내 방 안에 있는 것 같네.
어씨, 이 PPL이네. 좋네요. 네, 새로운 신박한 경험이네요. 만화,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를테면 드래곤볼이라든가 원피스 있지 않을까요? 저는 이제 살짝 출출해서 뭐 마실 거라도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가 샤워실인데 뭐 안 열리네. 여기 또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에도 이게 있네. 남성용 용품이 있네. 뭐 화장실 컨디션 나쁘지 않네. 이렇게 자판기도 있습니다. 이 blanket이랑 아니 담요랑. Going out.
いらっしゃいませ。
あ、多分12分と後帰ります。
はいはい。
나갈 때는 말하면 이렇게 키를 반납하고 이거 받는 거예요. 또 들어올 때는 이거 갖고 다시 또 들어오면 될 것 같습니다. 비 오네. 아, 비가 오고 그래. 카레 나쁘지 않지. 일단은 세븐일레븐. 여기도 무단횡단 하네. 일본은 무단횡단 절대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아, 그래서 이제 들어왔고, 파스타가 많긴 하네 여기. 물이랑 구매 완료. 아, 여기 회사원들이 많다. 아, すいません。これ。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아늑한 보금자리. 그러면 이건 슬리퍼고, 요거 원피스 빌려왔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 리모컨으로 TV를 켜고. 오, 됐다. 오, 켰었어. 오, 오, 퀄리티 좋긴 해요 이거. 야, 씨.
아, 그걸 말씀 안 드렸구나. 여기 방 타입이 3개예요, 3개. 여기 의자, 누워서 있는 의자랑 또 이 의자랑 제가 어제 잔 데, 이렇게 방 타입이 3개가 있습니다. 비가 오네. 비가 와. 그냥 이제 가방을 놓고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이건 진짜 웨이팅해도 먹을만 하다 할 정도로 맛있는 데 있었거든요. 네, 거기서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막 닌교초 역에 내렸고요. 가는 방법은 많아요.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서 내려서 12분 가는 것도 있고. 크리스마스를 벌써 준비하네. 네, 여기 그냥 저녁에 한번 가서 먹었었거든요. 그때는 줄 안 섰어요. 운이 좋아가지고 줄 안 섰는데 걔 나오니까 줄 서 있더라고요. 5시인가? 6시인가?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와, 이건 양도 양이고, 와, 너무 맛있어갖고 한 번 더 먹어야겠다. 그리고 이거는 유튜브에 좀 올려야겠다, 이게 사람들한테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열려있어요, 이미. 10시 봤는데. 밤까지 9시인가 9시 반까지 하는데 일단 바로 식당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줄이거든요. こんにちは。これ、はいはいはい。
何名様？
あ、一人です。 이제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기다릴 생각으로 온 거라서 너무 시간이 일러서 할 게 없어요. 다 먹어도. 한 1시간 좀 넘게 기다린 것 같은데 이만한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어요. 보면은 앞에 이렇게 생강인가? 생강이랑 단무지가 있고요. 여기 앞에서 요리를 해주십니다. 예, 2층도 있어요. 저기. 젓가락은 여기. 아, 잘 좋다. 구석탱이 좋다. 이게 1300 얼마거든요. 1300 얼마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뭐 12,000, 3,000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격에 비해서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진짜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미쳤다 이거. 아, 진짜 나왔습니다. 와, 개쩐다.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이거를. 텐동 많이 먹진 않았지만 진짜 여기가 1등인 것 같아. 1등. 이 길다란 거는 장어고요. 장어를 진짜 한 마리 통째로 들어가 있어요. 새우랑 뭐 김이랑 이거는 꽈리고추, 그 다음에 이제 계란 이렇게 해서 줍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요거는 꽃게 된장국이죠. 이야. 근데 이거는 그냥 한국에서 먹는 꽃게 된장찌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오징어예요, 오징어. 잘 먹습니다. 다시 저녁에 뵙겠습니다. 아우, 비 너무 많이 온다 진짜. 자, 오늘은 넷카페에서 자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시부야고 여기에요, 여기. 가격이 좀 저렴해요, 다른 넷카페에 비해서. 어우, 오늘 묵을 곳입니다. 제발 방이 있어라. こんばんは。
当店を利用された
あ、部屋はありますか？
部屋あります、あります。
あ、はいはい。あ
何語？
あ、韓国人です。
韓国。
はいはい。日本語少し大丈夫です。
日本語少し。はい。
<laughs>
メンバーシップ、パスポートがあったら登録できますけど、
あ、あります。はいはい。あ、し。あ、これ？
これ、これ、もう
あ、はい。멤버십 하면 더 싸고요. 아, 멤버십을 하면 이 가격이고 안 하면 이 가격이랍니다. 근데 컴퓨터의 유무도 달려있으니 멤버십을 해야겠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タバコは吸わない。
아, お金、同じお金。
お金同じ。
<laughs> でもこれは、いや、全部これ、あ、これ、あ、これ。
あ、全部倒れる。これ、はい。
はい。음료는 공짜로 하네요. 저는 여기서 뭐야, 여긴가? 아, 바로 여기구나. 여기 보면은 오, 불 안 켜져 있는 건가? 여기 불 켜는 거 있네. 결제는 아까 가격 보셨지만은 체크아웃 할 때 계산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럼 좀 비싸게 되는데? 내일 몇 시에 나가야 돼요? 일단은 뭐 상태는 이렇고요. 오. 아, 여기 이렇게 free drink가 있구나. 아, 콜라 마셔야지. 이렇게. 뭐야 이거? 콜라가 아닌가 본데? 차네. 아, 콜라 여기 있었네, 이씨. 콜라가 여기 있네요, 콜라. 이거지. 아, 여기서 다 이렇게 전자레인지랑 물 이거 포트랑 있습니다. 담배 피는 사람들도 힘들 수 있겠다. 다 금연이어가지고. 뭐 일단 free drink는 너무 좋네요. すみません、タオルはフリーじゃないですか。
あ、フリーじゃない。
タオル。あ、はいはい。あ、わかりました。 그리고 이 만화책이 쭉 있습니다. 이거 다 일본어로 돼 있을 거 아니야, 이 만화책들. <laughs> 여기는 건전해요. 어제 갔던 데랑 다르게. 잡지가 있네. 진짜 많다는데. GTO다, GTO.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GTO. Great Teacher Onizuka. 여기지? 3번. 일단은 컴퓨터 유튜브 되나 보고 오늘 그거 봐야 됩니다. 월즈 결승이라서. 멤버십 있는 거 괜찮네. 만부가 이게 만부거든요, 여기요. 다른 데도 있나? 홋카이도나 후쿠오카나.
아, 뭐 다른 건 알아들 수 없고 PC랑 뭐 USB가 뜨네요. 이렇게 받은 거가 이거거든요. USB 요거 같아요. 요걸 꽂으라는 것 같은데 이렇게 꽂으면 되나? 오, yes를 해야 되겠지? Yes라고 해야 되겠지? 됐다. 아, 근데 여기 단점이 DVD 방은 아예 룸이라 가지고 키가 있거든요. 그래서 짐 같은 건 놔도 괜찮은데 여기는 그게 없어가지고 뭐 안에서는 닫으면 이쪽에 이거 누르면 잠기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밖에 나갈 때는 좀 문제네요. 뭐 안 가져가겠지 뭐. 가져갈 게 뭐 있다고 내 거 씨. 지금 편의점에 잠깐 왔는데 오늘은 이 주먹밥 세트랑 컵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끌려서 먹으려고 해요. 아, 내 우동이 왜 이렇게 좋냐? 우동 요거다. 아, 일본은 진짜 편의점이 천국이야. 자, 이제 왔고요. 이 우동라면, 공짜 콜라. 요게 이 연어 오니기리가 진짜 맛있어요. 이 생각한다고. 아씨. 연어가 실해요, 여기 들어있는 게. 이건 치킨인 것 같아요. 다 치킨 맞네. 이건 그냥 그렇죠. 제 월즈 시작합니다. 아, 이제 나가야지. 여기 금고가 있었네요. 뭐 혹시나 오시게 되면은 필요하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보자요.
お会計よろしかったですか？
아, 한 18시간 이용해서 4,200엔 나왔습니다.
そうですね。レシート。
아, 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出口はあちらの方です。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4,200엔. 3만원 중후반대인데 어차피 어제 숙소 가격이 20만원이었어요. <laughs> 숙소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 여기 시부야라서 사람 많네. 아, 근데 사실 가격만 보고 따지면은 DVD방이 더 싸긴 한데, 근데 이제 DVD방은 남자밖에 입장이 안 돼요. 성인용 DVD방은 여성분들은 입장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DVD방이랑 넷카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